안녕하세요. 그린홈즈 팀장입니다. 분양가 인하하고 최상의 학군과 생활인프라 가깝게 이용할 수 있어서 도심 속 전원생활 가능한 성남 분당구 야탑동 고급 단독주택 안내드리겠습니다. 자동문과 차단기 설치로 세 세대만 프라이빗하게 거주할 수 있는 단지로 언덕 없는 평지에 세대 앞으로 작은 냇가가 있고 넓은 잔디마당과 석재마당, 루프탑 테라스가 있습니다. 특히 대지 백팔십삼 평에 고급 자재로 시공된 연면적 백 평의 넓은 실내 구조로 방 세 개와 알파룸, 대형 다락방이 있고 사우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세대에 따라 주차는 네 대에서 여덟 대까지 가능하고 차량 세대 외에도 벙커형과 지상형, 마당과 실내 구조가 다 차이가 있으니 전화 문의 주시면 다른 타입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도보 삼 분 이백 미터 거리에 편의점과 버스 정류장, 다양한 상가가 있고 자차 오 분 일, 이 킬로미터 내에 마트, 초, 중, 고교 등 생활인프라 갖춰져 있습니다. 또 자차 십 분 삼 킬로미터 거리에 야탑역과 차병원, 대형마트, 영화관 등이 있습니다. 총 세 세대 분양 중에 있고 삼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촬영 세대는 대지는 백팔십삼 평, 건평 칠십이 평에 삼 층 서비스 면적 포함한 건축 연면적 백 평입니다. 분양가는 지상형 두 세대 중 한 세대만 삼십삼억에 분양 중에 있고 영상 마지막에 다른 추천 세대 첨부하겠습니다. 단지 앞으로 바로 이렇게 버스 정류장과 단지에 자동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차단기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세 세대만을 위한 자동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측에 이렇게 첫 번째 세대 되어 있고요. 각 세대마다 마당 크기와 주차장, 실내 구조 다 차이가 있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쪽으로 작은 냇가가 흐르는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냇가 깨끗하게 흐르고 있고요. 여름에는 강아지나 어린아이들이 있으면 아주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고요. 오늘 촬영 세대는 요 가운데 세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문에도 이렇게 또 자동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대문과 자동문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석재마당, 또 안쪽으로 주차 공간 되어 있습니다. 자, 잔디마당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 조경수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수도, 전기시설 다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다이닝 공간 앞쪽인데 이쪽까지 이렇게 조경수와 잔디마당 넓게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지인분들 오시면 이쪽에서 고기도 구워 드시고 그렇게 활용하실 수 있겠고요. 화단, 텃밭 잘 되어 있습니다. 또 거실 앞쪽으로는 이렇게 석재마당 되어 있는데요. 위쪽에 이렇게 썬룸 만들기 좋게 그렇게 되어 있어서 향후에 뭐 이쪽에 겨울에도 활용하실 경우에는 썬룸 같은 거 시공하셔서 쓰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디딤석과 석재마당, 잔디마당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차는 이쪽으로 해서 네 대까지는 되실 수 있겠는데요. 약간 일렬 주차라는 점 참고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안쪽까지도 이렇게 공간은 충분히 되어 있습니다. 넥산이나 이런 거 시공하셔서 비 피하면서 쓰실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현재는 두 대 주차하실 수 있게 이렇게 선 그어져 있습니다. 총 네 대까지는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자, 잔디마당과 조경수, 거실 앞 석재마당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대 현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발장은 띄움 시공으로 무늬목 좌측으로 여섯 칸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이렇게 하프장으로 여섯 칸, 총 열두 칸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여닫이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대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먼저 욕실 되어 있습니다. 자, 샤워부스와 힘펠 온풍기, 세면대, 비데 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환기창 되어 있어서 이렇게 맞바람 치게 그렇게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이 뒤쪽까지도 공간 충분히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에 엘지 지인 시스템 창호 삼 중 로이 유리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이렇게 창문형 공기청정기와 마당 쪽 이렇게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아트월 자리로 보시면 되겠고요. 환기창 두 군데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거실 공간이 엄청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요.
이 뒤쪽까지도 공간은 충분히 넓게 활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과 주방 이렇게 살짝 분리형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주방은 이렇게 십일자형 주방에 다이닝 공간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별도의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이쪽에 매립형 티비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지붕 쪽에는 이렇게 블루투스 스피커 내장되어 있어서요. 이쪽으로 뭐 작은 음악 들으면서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빌트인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는 두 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총 네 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도 마당 쪽 보시면서 식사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지금 육 인용인데 팔 인용까지는 또 가로 세로 원하시는 위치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주방은 다 무늬목으로 이렇게 원목으로 되어 있고요. 세라믹 상판 되어 있습니다. 자, 후드 일체형, 인덕션, 광파 오븐, 또 이쪽에 식기세척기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또 위아래로 수납장 잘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보조 주방 되어 있습니다. 자, 가스레인지와 후드, 수납장, 세탁기 건조기 자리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쪽으로 이렇게 보일러실과 이렇게 환기창 되어 있고요. 그래서 보일러실과 보조주방, 세탁기 건조기 자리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옆쪽으로도 이렇게 공간 충분히 있으니까요. 세탁기 건조기 큰 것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일자형 주방과 다이닝 공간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 자, 계단 옆쪽으로 뭐 청소용품이라든가 그런 거 보관하실 수 있게 창고 되어 있습니다. 자, 계단 밑에 창고 공간 되어 있고요. 자, 계단은 원목으로 마감되어 있고 픽스창과 강화유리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층 올라오시면 복도 공간 길게 되어 있고요. 먼저 마스터룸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 층의 안방입니다. 자, 멋진 조명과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원목마루 마감되어 있습니다. 코너창, 환기창으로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마스터룸에 붙박이장 드레스룸입니다. 자, 환기창과 화장대, 선반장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은 총 아홉 칸 넓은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방 옆쪽에 부부 욕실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비데와 세면대, 욕조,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마스터룸 보실 수 있겠고요. 이 옆쪽에 알파룸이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방으로 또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알파룸 공간 추가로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이렇게 숲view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계단에도 이렇게 채광창이 크게 잘 되어 있어서 시원시원하게 쓰실 수 있겠고요. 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방 사이즈 이렇게 넓게 잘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원목마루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채광창, 또 붙박이장 총 일곱 칸 넓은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 바로 옆에 이 층에 공용 욕실입니다. 비데와 세면대, 샤워부스, 환기창, 힘펠 온풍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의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이 좀 사이즈는 제일 작은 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이쪽 방도 뭐 책상 놓고 침대 놓고 충분히 쓰실 수 있겠습니다. 아니면 뭐 서재라든가 그런 걸로 활용하셔도 되겠고요. 이 층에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 또 알파룸, 이렇게 알파룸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삼 층은 서비스 면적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도 픽스창, 난간은 강화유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삼 층도 이렇게 길게 복도 보실 수 있겠고요. 여기도 작은 알파룸 공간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안쪽으로 환기창과 공간 되어 있고요.
그래서 조금 끝까지 다 막으시면 더 넓게 쓰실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은 건축주, 건축주분과 상의해 드릴 수 있으니까 한번 상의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락방의 욕실입니다. 자, 비데와 환기창 욕조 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샤워기 추가로 설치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쪽으로 사우나 되어 있습니다. 어우, 편백향이 사우나 뭐 네다섯 분 충분히 들어가실 수 있게 넓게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다락방 공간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이 미터 삼십 보시면 되겠고, 이 제일 안쪽은 일 미터 이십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락방 공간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요. 환기창과 벽걸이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락방이 이렇게 충분히 넓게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층고는 뭐 충분히 성인분들 넓게 쓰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자, 강화유리와 이렇게 석재로 마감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전기시설 되어 있습니다. 자, 넓은 루프탑 테라스, 또 이쪽도 뭐 어닝 정도만 치시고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고요. 루프탑 테라스 넓게 활용하시는 공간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